뽑아봐요 기호 삼 번 인사드립니다. 저희 공약들로 초등학교라는 우리의 섬을 더욱 재미있고 활기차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째, 유튜버의 꿈을 이루자. 유튜브를 개설하여 학생들이 본인의 영상을 올리고 서로 소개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겠습니다. 필요하다면 영상 편집도 재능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야외 도서관 설치를 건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실내에서 생활하기가 답답하고 불안한 우리 학생들을 위해 야외 벤치, 테이블, 그늘막을 설치하고 도서 반납함을 두어서 야외에서 독서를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도록 적극적으로 건의하겠습니다. 셋째, 우리가 좋아하는 운동을 재밌게 할 수 있도록 학급 대항전을 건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가 좋아진다면 농구, 피구, 축구 등 반대항전을 펼치고 순위를 매겨보는 이벤트를 만들겠습니다. 넷째, 학생들을 위한 온라인 게시판 설치를 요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홈페이지에는 반별 게시판만 있는데 전체 학생들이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게시판을 만들어서 활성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주말에 축구할 사람을 찾고 싶으면 게시판에 함께 운동할 사람을 모집하면 됩니다. 저녁에 인터넷 게임을 같이 하고 싶다면 게시판에 올리면 됩니다. 친구들끼리 또는 선후배 간에 책이나 중고물품을 교환할 수 있는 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호 삼 번을 뽑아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